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니옵나이오이야.
저렇게 우유만 먹다가 소가지 되는 거 아니야?
희죽 아저씨!
진짜 희죽 아저씨가 얼마나 사무쳤으면 형님이 저 머리로 시까지 읊겠냐?
형님 형님! 찾았어요 찾았어! 희죽 아저씨 찾았어요?
이게 뭐냐?
뭐긴 뭐예요? 전국에 있는 희죽들이죠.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분명 희죽 아저씨가 있을 거예요.
가자. 여기다. 희죽 아저씨가 계신 곳.
희죽 아저씨 여기서 선생님으로 계신 거예요?
희죽 아저씨 정도라면 교장 선생님하고 계실 거야. 응? 오셨다! 희죽 아저씨!
벗어, 네 찾았어요.
너, 너 누구니?
나는 희죽이라고 해요. 경상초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이십팔 번 최희죽.
나무 관세음보살 소승 희죽이라고 합니다.
내가 최희죽인데?
아,
형님, 죄송해요. 아?
아, 뭐가 죄송해. 다 내가 못나서 그런 거지. 내가 못나서 희죽 아저씨들 떠나고 다 내 탓이다, 내 탓.
형님, 저희가 잘할게요. 네?
그 방금 희죽이라고 했나?
응? 누구세요?
그 사람 얼굴 크지? 고사성어 잘 쓰고 나이는 내 또래고 최희죽 맞지?
선생님, 제가 지금 그분을 찾고 있습니다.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몰라.
어...
대신 희죽 누님이 어디 사는지는 알지. 누님 성함이 아마 최희순이지.
그분은 어디 사시는데요? 희죽 아저씨 누나!
음.
선생님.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네?
자네들 힘 좀 쓰게 생겼네.
형님, 아무래도 우리가 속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사람이 할 짓이 아니잖아요. 형님이 무슨 소예요?
우유를 그렇게 먹어대더니 정말 소가 된 거 아닐까?
에이, 소는 아니지. 돼지면 몰라도.
뭘? 나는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거야.
무슨 죄를 지었는데요?
죄 많이 졌지. 그중에 어떤 죄요?
희죽 아저씨를 미워한 죄.
자넨 정말 훌륭한 사람이야.
오셨어요.
자, 받아.
어.
여기 가면 희죽의 소식을 알 수 있을 거야.
희죽 아저씨.
무엇이야?
네? 어, 저 그러니까 저희 음.
음, 그릉뱅이구만.
희죽이랑은 어떤 사이인감?
어, 희죽 아저씨는요, 저희 멘토이자 의지 정신적 지주, 영웅, 히어로, 슈퍼스타입니다.
이, 아유 어쨌을까. 힘들게 왔는데 만나지도 못하고.
희순 할머니.
여사님.
네, 희순 여사님. 희죽 아저씨가 곧 오실 때가 됐다고 하셨는데 그때까지 저희가 여기서 머물면 안 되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뭐요? 밥 다 먹었으면 이려.
여기서 살라고?
이 돌밭을 갈라고?
형님, 그냥 가요. 전 이런 데서 못 살아요.
우리 그냥 읍내 가서 기다려요. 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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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많다. 사러리 사러리란다. 얄리얄리 얄양정 얄야리 얄야.
어이 보스, 부탁 하나만 해도 되겠나?
아, 허리 끊어지겠어.
아, 밥만 몇 개를 가는 거야.
밥만 얻어먹고 하기엔 일이 너무 많아요.
맞아. 내일은 감자밭에 감자도 캐러 가야 해.
며칠 남았냐?
음? 희죽 아저씨 오신 날까지 칠 일 남았습니다.
음, 일하자.
데려가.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좀 쉬엄쉬엄 하면서 일해래.
많이 쉬었습니다.
봐라, 니로가. 니 혹시 청년회장 해볼 생각 없나? 내가 니라면 안심하고 맡길 수 있겠다.
사양하겠습니다.
음. 지금 당장 결정하라는 거 아니다. 이거 묵고 꼭 한번 생각해봐래. 청년회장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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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알겠습니다.
참말이지. 고맙다, 옥 청년회장아.
오늘 밤만 지나면 희죽 아저씨가 오신다. 하루만 더 힘내자. 옥대로 가자.
어?
옥과장, 그동안 잘 계셨는가? 음,
숭늉이 입에 안 맞으십니까?
아니네. 나 숭늉 아주 좋아해. 너도.
좋아하고 말고요.
옥과장, 다시 나와 함께 일해볼 생각은 없나?
사양하겠습니다.
이봐 옥과장, 대체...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오늘 해야 할 밭일이 많습니다.
야, 옥과장! 이사님이 이렇게 부탁하시는데 대체 거절하는 이유가 뭐야?
음. 사람이 사람을 그리워하매 그 사람을 잊지 못해 기다리는 것이 내 이유요. 숭늉은 부엌에 더 있어. 더 먹고들 가시오.
뒤로 가. 아, 희죽이 왔다 안 오냐?
희죽 아저씨! 희죽 아저씨! 희죽 아저씨!
웜에 뭐가 그렇게 급했어?
응?
뒷강 갔다 온다 했으니까 금방 올겨. 응, 시방 오네. 야, 희죽아!
희죽 아저씨!
반갑네. 내가 희죽이네.
어?
어? 형님, 그만 진정하세요.
형님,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찾아봐요.
<laughs>